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중심으로 열방을 향해 전진하는 선교적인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 교회 세 번째 설립 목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의 고향 경기도 안양에서 다녔던 고등학교는요, 미션 스쿨이었습니다. 안양시 귀인동에 있는 기독교 학교였는데 이제 평촌 신도시에 생긴 고등학교였기 때문에 학교가 넓진 않았고요. 결정적으로 학교에 강당이란 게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학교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 떨어진 교회에서 학교 행사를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부활절 예배라든지 아니면 성탄절 예배라든지 뭐 합창대회라든지 다 이 교회에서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교회 이름은 안양에 있는 새중앙교회입니다. 어, 출석교인이 일만 명이 넘는 굉장히 큰 대형교회인데, 자, 그런데 그 주위에는요, 새중앙교회 말고도 뭐 삼, 사천 명 또는 육, 칠천 명이 넘는 중대형 교회가 그곳에 한 세 군데 정도, 네 군데 정도 몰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쯤에 굉장히 좀 호기심이 생겼어요. 이 새중앙교회 주변에는 다른 교회도 있고 사실 굉장히 유명한 분이 또 그곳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인기와 유명세를 따지면 다른 교회가 더 성장했어야 되는데 왜 이 교회가 유독 크게 성장할 수 있는가 궁금증이 생겨서 제가 신학교 때 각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곳 네 곳의 설교를 비교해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설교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가장 큰 교회의 목사님의 설교가 제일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제일 안 좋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거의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목사님께서 파킨슨병이 발병하신 바람에 거의 설교 말씀을 전달하기가 힘드셨습니다. 뭐 따라 드리기는 좀 송구스럽지만 거의 뭐 말씀이 안 들릴 정도로 집중하기 어려울 정도로 설교를 하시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라면 이 교회 다니실래요? 안 다니실래요? 자, 그런데 왜 이 교회는 어떻게 초대형 교회로 성장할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교회는요, 그 어느 교회보다 선교적인 교회, missional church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기도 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근거로 한 이 교회의 비전을 살펴보면요, 백 개의 북한교회, 천 개의 세계교회, 만 명의 선교사 파송이라는 비전과 목적으로 사십 년 동안 끊임없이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또 선교를 했고 선교사를 훈련하고 파송을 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네, 또 저만 놀라운 것 같은데, 자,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미국에서, 자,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했다라는 단체에서 보낸 선교사가 여러분 몇 명일 것 같아요? 삼백 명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선교단체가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그게 삼백 명이에요. 자, 그런데 이 교회는요, 단체가 아니고 단일 교회에 있는데 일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선교센터를 건축하고 선교사를 훈련시키는데 실제로 협력하고 도움을 받은 선교사님들이 몇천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운영하고 있는 선교센터의 숙박비는요, 무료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무료예요. 심지어 선교사님들이 해외에서 들어오면 이 계절에 맞는 옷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성도들이 헌금을 하고 옷을 기부해서 선교사님들이 언제든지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준비도 해놨습니다. 또 전문적인 상담사들을 배치해서 선교사님들의 멘탈과 가족들의 심리 상태도 케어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실제로 본 거예요. 들은 게 아닙니다. 제 대학 동기 목사도 여기서 사역하고 제가 아는 분도 이곳에서 선교사 파송을 했습니다. 자, 이 교회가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담임 목사와 성도님들이 선교라는 비전을 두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천했던 결과 하나님께서 목회자의 연약한 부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정말 우리 빛소교회가 이러한 위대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교회 올해 표어가 뭔지 아시죠? 좋은 교회를 넘어 위대한 교회로. 교회 규모가 아니라 사명과 비전이 위대한 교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미국의 교회 성장 연구소에서 발표한 것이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망하지 않는 교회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 선교하는 교회일 것이다. 실제로 미국 교회에서 부흥하는 교회를 살펴봤더니 선교에 많은 열정을 쏟는 교회가 부흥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선교라는 것이 티도 잘 안 나고 효율적인 면에서 이거보다 여러분 비효율적인 게 없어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특히 한국 교회는요, 돈을 쓴 만큼 눈에 보여야 되잖아요. 눈에 보여야 되는데 선교만큼 또 눈에 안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 하지만 교회가 가장 힘써야 할 것이 있다면 저는 그것은요, 선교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요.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서 사랑도 나눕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의 아웃풋, 결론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바로 선교입니다.
은혜 받았으면, 구원 받았으면 선교라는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요, 이것을 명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었으니까요, 좀 다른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자, 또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 사십팔 절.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자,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자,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방금 우리가 본 성경은요, 성경책에서 빨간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마치 유언과도 같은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선교에 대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믿었니? 구원받았니? 그렇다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어라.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도전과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내 증인이 되어라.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이삼십 년이 지나서 초대 교인들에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증인이 되어라. 이천이십삼 년 오늘 이 땅의 교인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명령하세요. 내 증인이 되어라. 저는 주님이 저와 우리 교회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명령이 이것이라고 믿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선교의 사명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자, 아직 우리 교회가 구체적인 선교의 방법이나 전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 선교적인 마인드와 선교에 대한 교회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래야 우리가 다 함께 선교적인 교회를 꿈꿀 텐데, 자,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선교적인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꿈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선교적인 교회는 선교의 능력은 예수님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교회입니다. 선교의 능력은 예수님이 주신다. 자, 본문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자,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께 주셨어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권세를 받으시고, 자, 그러므로 너희는 내 증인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은 우리가 선교적인 삶, 선교적인 교회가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동일하게 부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주님은 능력 없는 우리를, 또 선교를 해볼래 해볼 수 없는 우리를 그냥 길거리로 내몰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셔서 선교를 감당할 만한 그러한 힘을 주셔서 열방으로 우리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해외 선교를 처음 나갔던 그때가 기억이 났습니다. 그 해외 선교라는 걸, 또 해외라는 걸 그때 처음 나가봤는데 스무 살에 이 말레이시아라는 곳에 처음으로 가봤습니다. 자, 보통 단기 선교를 나간다고 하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여행하고 맛있는 거 먹고 교회 방문하면 되겠지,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저도 그랬어요. 자, 그런데 저의 첫 단기 선교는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일단 말레이시아 오지에 들어갔어요. 아마존 같은 데 아시죠, 여러분? 그런 데 들어가서 원주민 사역을 했는데 일단 원주민들이 옷을 거의 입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떤 곳인지 상상이 되시죠? 네, 어떤 숙소는요, 엔지오 단체에서 만든 그냥 시멘트 건물이었어요. 전기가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밤에는요, 눈을 감으나 뜨나 똑같이 어두웠어요. 그리고 이곳의 현지인들과 선교사님이 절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 말했습니다. 밖에 혼자 나가지 말아라. 왜 그럴까? 뭐 원주민이 뭐 해를 끼치나? 그게 아니라 밤에 호랑이가 돌아다닌대요. 진짜입니다. 호랑이 발자국을 저희가 봤어요. 호랑이가 돌아다니니까 절대 가지 말아라. 이런 곳이었으면 제가 절대 가지 않았죠, 선교를. 근데 모르고 이런 곳에 갔습니다. 제가 이런 곳에서 첫 선교를 했는데, 자, 그리고 단기 선교로 가면 각기 맡은 파트가 있잖아요. 뭐 물품 담당, 기도 담당, 각자의 파트가 있었는데 저는 전도 담당, 무언극 담당이었습니다. 원주민들한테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 현지어도 힘들고 영어도 힘들기 때문에 무언극을 보여주, 보여주고 난 다음에 선교사님들이, 선교사님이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렇게 영적 기도를 하는 그런 방법으로 전도 방법을 계획했었는데, 자, 무언극의 내용은요 이거였어요. 한 성도를 두고 사탄이 유혹하면 예수님이 나타나서 대신 고난을 받고 결국에는 사탄과 싸워 승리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명이 나와요. 예수님, 성도, 사탄, 이렇게 세 명이 나오는데 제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laughs> 너무 한 번에 쉽게 맞추셨는데 제가 사탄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덜 성화됐기 때문에 사탄 역할이 좀 잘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하루는 이 무원극과 전도 사역을 마치고 하룻밤을 자고 이제 다른 부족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아픈 거예요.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도저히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만 아픈 게 아니라 저랑 같이 무원극을 연습했던 한 형제도 동일하게 아픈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무원극을 진행할 수 없는 상황, 전도 사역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다른 팀들도 많은데 전도 사역을 담당하는 두 명만 아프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깨달았어요. 선교팀은 아, 이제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선교팀 전체가 오후에 있을 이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결과 놀랍게도 제 몸과 그 형제의 몸이 회복되면서 예정대로 무원극과 복음 전파의 사역을 한 결과 그날 그 마을에 있던 많은 원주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첫 단기 선교를 갔을 때 경험한 어, 선교의 사역, 또 영적인 체험인데요. 아직까지도 제가 그날에 체험했던 그 하나님의 역사, 선교의 역사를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그날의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그냥 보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권세를 통해서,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자, 능력을 주신 후에 보내시고 능력이 부족하면 채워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여러분들이 좀 신뢰하면서 우리 또한 적극적으로 선교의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때문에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저는 기도라는 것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기도하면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과 권세를 부어주십니다. 자, 그리고 일꾼들도 세워주세요. 자, 그래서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선교는요, 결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전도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어디 있겠어요? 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이죠. 자, 저는 오늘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고자 말씀을 나누고 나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걱정이 돼요. 아니, 지금 몇 사람 없는데 벌써 무슨 선교에 대한 고민과 걱정을 하냐. 자, 물론 저의 기우겠지만, 하지만 오늘 우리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자고 선포하고 결단할 때 능력은 누가 주신다고요? 주님이 주세요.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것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재력과 사람은 주님이 세우신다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열방을 향하여 전진할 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러한 귀한 열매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저 여러분 모두가 꼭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모든 민족이 선교의 대상이다 라는 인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자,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명령은요, 너희는 유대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 말은 곧 교회의 선교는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역과 나라를 넘어 열방으로 뻗어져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교회는요, 세계 선교에 대한 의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빛소교회의 세 번째 설립 목적이 열방을 향해 전진하는 선교적인 교회입니다. 자, 성경을 근거로 제가 설립 목적을 세우다 보니까 열방을 향해라는 이러한 문장을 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종종 이런 경우를 보아요. 많은 교회들이 선교를 해야 한다고 하지만 우리 교회는 국내 선교를 우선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교회도 많습니다. 그럼 국내 선교는 뭘까요? 정말 복음이 필요한 곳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자기 교회가 속한 지역을 선교하겠다는 거죠. 대부분의 교회들이 자기 지역만을 선교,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적인 마인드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 모든 민족이라는 단어로 복음은 세계로 뻗어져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초대교회 사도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 또한 구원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열방으로 전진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저는 그래서 요즘 난민들을 여러분 좀 주의 깊게 보려고 합니다. 저희 교회가 선교를 하게 되면 저는 꼭 난민들부터 먼저 도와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난민들이 이슬람 난민들이 많거든요. 자, 언제부터였냐면 제가 작년에 갈매교회에서 시리아 난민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자, 그분이 중동 쪽에서 십 년을 사역했는데 그분이 고백하신 거였어요. 십 년 동안 한 명도 전도하지 못했다. 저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어떻게 십 년 동안 한 명도 전도 못하지? 근데 그것을 솔직하게 말해주신 선교사님 때문에 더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그만큼 중동 선교가 어려운 거구나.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천하보다 귀하구나. 이런 마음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이분이 여러분 열정이 없는 선교사님도 아니에요. 정말 열정이 넘치는 선교사님들도 한 명 전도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 시리아 난민들이 발생하게 됐잖아요. 자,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교회에 그들이 직접 찾아와서 먼저 도움을 요청하고 예수님이 누구냐고 물어보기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그들이 먼저 찾아와서 예수님이 누구냐고 물어본대요. 자, 그래서 왜 그런지 봤더니 난민이어도 여러분 이분들이 다 페이스북을 한대요. 에스엔에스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야 자기를 도와줄 곳이 어딘지를 찾아가기 때문에 난민이지만 스마트폰을 항상 지니고 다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올려놓은 글을 본 거예요. 여기를 찾아오면 당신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이 도움을 준다는 글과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쭉쭉 써놨더니 이 사람들이 먼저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자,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 이슬람 난민들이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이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 중동 선교, 이슬람 선교 하긴 해야지. 자, 그런데 이게 과연 될까? 그냥 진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역시 선교는요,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십 년 동안 한 명도 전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라를 흩으시니까 난민이 생기고 난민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또 세계 선교에 대한 발상을 우리가 여러분 좀 전환했으면 좋겠어요. 세계 선교는 꼭 나가서 전도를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민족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한국에 들어온 이민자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한국에 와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요즘 보니까 국제 결혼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는, 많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다양한 민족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대상으로도 우리가 얼마든지 선교할 수 있잖아요.
저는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정말 많이 체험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상담 공부를 시작했을 때 저희 아내 또한 한국어 과정을 대학원에서 전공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외국인들하고 수업을 같이 듣더라고요. 자, 그런데 옆에서 지켜보면 정말 한국어에 대한 인기가 해외에서 엄청나다는 것을 여러분 느낍니다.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뭐 중동이라든지 심지어 유럽까지도 가장 배우고 싶은 언어가 한국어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곧 무엇이냐? 대한민국이 선교할 수 있는 장이 그 어느 때보다 넓게 열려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기회라는 것이죠. 우리가 준비해야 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는 좀 두 가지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다른 민족에 대한 공부, 그 민족에 맞게 선교 전략을 세우고 효율적으로 선교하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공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저희가 선교사님도 초청해서 우리 같이 말씀도 듣고 세미나도 진행하고 정말 구체적으로 어떻게 선교회를 해야 될지 그러한 생각해보는 시간을 또 가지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요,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이에요, 사랑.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한 우리의 마음, 이것이 준비되어야 우리가 선교도 잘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목사님, 다른 민족은 몰라도 일본은 못하겠어요. 이런 마음 버리시고요. 요즘은 또 중국을 그렇게 싫어하세요. <laughs> 목사님, 저 공산당 중국 사람만큼은 제가 선교할 수 없습니다. 아, 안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사실은 복음이 전파될 수 없는 곳이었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대한민국이 선교하는 나라 된 것처럼 우리나라 또한 다른 나라를 선교하고 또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로서 그들을 품고 사랑으로 잘 준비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가 열방으로 전진하는 선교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세 번째, 세상 끝날까지 우리는 선교를 해야 됩니다. 자, 본문 이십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요? 우리가 세상이 끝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가 이 일에 동참할 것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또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멈추지 않기를 명령하시고 요구하셨습니다. 자, 때문에 우리는요, 이 일을 또 선교하기를 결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일에 결코 쉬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수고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증인된 삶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선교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질 수도 있지만 또 우리의 마음이 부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앞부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부담스럽게 다가왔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뭔가 위대한 사명 같아서 여러분 또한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자, 저부터도 과연 우리 교회가 내가 이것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과 부담감이 다가왔었는데 마지막 이십 절 끝에 부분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힘이 샘솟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즉 복음 전파와 선교 사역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말은 곧 무엇입니까? 우리가 선교 사역을 감당할 때만큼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 어느 때보다 잘 느낄 수 있다라는 그, 그 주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축복의 메시지죠. 선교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을 거야. 이 얼마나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주님의 축복입니까? 자, 다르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선교하는 순간만큼 하나님의 임재를 잘 느낄 수 있는 사역이 또 없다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순간에는 하나님이 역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정말 피부로 와닿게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시면 우리 입에서 복음이 선포되는 것도 어렵고요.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온 역사는 더더욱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선교는 가능한 것이죠. 자, 때문에 선교하는 교회는요, 어떤 고난이 와도 또 어떤 문제가 교회 안에 생기더라도 이것을 능숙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교회 안에 문제가 문제가 될 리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는 예수님의 명령이고 성도의 의무인 것입니다. 선교는 이 시대 가운데 교회가 망하지 않는 비결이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이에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또 우리 빛소교회가 열방, 열방을 향해 전진하는 선교적인 교회가 되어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세 번째 설립 목적인 열방을 향해 전진하는 선교적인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에게 동일한 사명이 있다면 분명 그것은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일 것입니다.
또 이 땅의 모든 성도는요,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이후에는요, 이 땅으로 파송된 선교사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늘 나눈 예수님의 세 가지 메시지를 꼭 기억하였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선교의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는 것이다. 자, 두 번째, 모든 민족이 우리의 선교의 대상이다. 세 번째, 세상 끝날까지 선교를 감당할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세 가지의 메시지를 잘 기억하셔서 우리 빛과소금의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 되기를 소망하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데 우리 빛소교회가 지금 일 주년도 안 됐지만 <laughs> 이 주년이 되었을 때는 그때쯤이면 우리가 선교사님 한 분을 파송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자, 물론 어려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선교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망하지 않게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 년 동안 잘 준비해서 선교사님 한 분을 파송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이신가요? 녹음해 놨습니다. <laughs> 우리가 성장하고 은혜 받으면 분명히 그 은혜가 흘러나가야 될 텐데 그 방향성은 저는 선교라고 믿어요. 말씀으로 들어가서 선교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빛과소금의 교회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을 축원합니다.